어디선가 다급한 발소리가 들려옵니다. 회사원으로 보이는 여성이 지하철을 타려고 뛰어온 것 같네요. 상사의 눈치를 보며 빠져나와 겨우 막차를 타는데 성공합니다. 뭐야? 음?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가 부릅니다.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어 그냥 지하철에 올라탑니다. 뒤에서 뭔 소리가 들렸는데 뭐야? 뭐야? 하지만 정체 모를 무언가가 여성을 밀었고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지하철에 들어옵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밀었지만 주변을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탓에 자신이 넘어진 걸로 생각합니다. 자리에 앉자 밀려오던 잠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잠들면 내리지 못하기에 졸음을 참아야 했죠. 그리고 잠을 깨기 위해 쇼츠를 보면서 버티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쇼츠를 보면서 주의할 점이 있었는데 바로 가끔씩 이상한 쇼츠가 있다는 점이었죠. 만약 이상한 점이 없다면 화면을 위쪽으로 넘기면 됐고 이상한 점이 있다면 화면을 왼쪽으로 넘겨야 했죠. 또한 화면 밑부분에는 집과의 거리도 나왔는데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되기 전에 집과의 거리를 영으로 만들어야 했죠. 그렇게 저는 쇼츠를 보기 시작했고 첫 쇼츠를 느긋하게 보고 있는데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닳아서 느긋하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상현상이 보이지 않아 재빨리 내려줬는데 넘겨. 운이 좋게 집과의 거리를 좁히는데 성공합니다. 다음은 햄버거 쇼츠가 나왔는데 딱히 이상한 점이 없어서 내려줬고 다시 한번 집과의 거리를 좁히는데 성공합니다. 다음 쇼츠는 엘몰 영상이었고 보다가 제가 잠들 뻔해서 빨리 넘겨줬습니다. 연속으로 틀리고 나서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쇼츠가 나왔습니다. 왜 왜? 하지만 갑자기 화면이 뿌옇게 변했고 잠들지 말고 화면을 빠르게 넘기라는 경고를 줍니다. 그렇게 저는 판단도 빠르게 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고 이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손가락이 여섯 개네요. 이상한 점 없잖아. 왜? 아, 이거 사람 머리를 먹고 있죠? 이번에는 아까와 같은 엘리베이터 쇼츠가 떴고 엘리베이터 밖에 있는 검은 형체를 발견하며 옆으로 넘겨줍니다.
이거 좀 이상해. 그림 이상해. 그렇게 저는 계속해서 이상한 쇼츠를 찾아내고 있는데 유리창을 자세히 보니 빨간 손바닥 자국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배터리가 줄어들수록 손바닥 자국이 찍히는 것이 늘어났고 이제는 빨간 사람 얼굴이 찍혔습니다. 배터리는 이십삼 퍼센트가 남아있었고 거리는 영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아있었죠. 별로 이상하지 않아요. 운이 좋게 다시 한번 거리를 좁히는데 성공했고 넘어가! 오케이. 모두가 나를 좋은 아이라고 칭찬하는데 이번에는 누가 봐도 이상한 쇼츠가 나와줬습니다. 뭐야, 존나 기괴해. 넘어가. 이상한 쇼츠를 넘겨주니 이제 남은 거리는 영 점 일 킬로미터. 정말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네요. 야, 십육 퍼센트 안에는 당연히 하지 이거. 오케이. 성공. 거리가 영으로 좁혀지자 지하철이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메시지가 표시됐습니다. 자, 무사히 쇼츠 영상 보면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을 했고요. 마침내 집에 도착한 주인공. 회사에서 얼마나 오래 일할 수 있을지 고민이 깊어집니다. 다행히 무사히 집에 도착한 후 주인공은 잠에 듭니다. 이번에는 만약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한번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배터리가 방전됐고 끊겼습니다. 주인공은 졸음을 참지 못하고 잠들어 버리죠. 음, 아. 잠이 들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추위 때문에 깹니다. 오... 눈을 떠서 주변을 살펴보니 지하철이 아닌 알 수 없는 장소에 와 있습니다.
지지 지지 지지.
지, 지티야! 그때 누군가가 언덕 위에서 누나라고 부릅니다. 뭐 나오나요? 누나씨? 자세히 보니 이 소년은 지하철에 타기 전에 봤던 소년이었고 지친 여성을 향해 달콤한 유혹을 합니다. 그렇게 여성은 소년의 달콤한 유혹을 받아들였고 이게 뭐야? 이른 아침 지하철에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보도됩니다. 그녀는 좌석 아래에서 사망을 했고 차갑게 죽었지만 얼굴에는 미소를 띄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배드 엔딩이 나오면서 게임은 끝이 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게임은 Cursed Shorts, 저주받은 쇼츠라는 말로 해석이 됩니다. 이 게임은 회사에서 퇴근하는 여성이 집에 가는 길에 지하철에서 졸음을 깨기 위해 쇼츠를 봅니다. 이 게임의 엔딩은 총 두 가지로 배터리가 닳기 전에 쇼츠를 잘 넘기면 집에 무사히 도착해 잠이 드는 해피엔딩이 나오고, 만약 휴대폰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돼버리면 지하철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잠을 깨게 되며 그대로 사망하게 되는 배드엔딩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쇼츠로 공포게임을 만들어서 상당히 흥미롭게 플레이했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해 잠깐 즐기기에는 좋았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짧아서 긴 공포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짧은 공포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토리 반응을 전해주는 안경뱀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